법원에서 양육권자를 변경할지 안 할지 결정하는 딱 하나의 기준 역시 누가 더 아이의 복리와 정서에 도움이 되느냐 이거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혼 전문 변호사 박희현입니다.
네, 김정세 변호사입니다. 이혼 후에 아이를 면접교섭으로 만났는데 아이를 데려간 상대방이 아이를 방치하거나 학대하는 정황이 발견됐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장 데려와야죠. 그런데 아이 데려오면서 양육권자 변경 청구도 꼭 해야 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이 양육권자 변경 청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랜만에 아이를 만나는 A씨. 그 무려 한 달 만에 면접교섭이라서 들뜬 마음을 가라앉히지 못했어요. 그런데 오랜만에 만난 아이가 어딘지 모르게 꼬질꼬질해 보여요. 옷에도 막 음식 국물 같은 게 막 묻어있고 잘 씻지도 않은 것 같고요. 그래서 맛있는 걸 사줬더니 애가 너무 허겁지겁 먹는 거예요. 뭔가 싸한 느낌이 들어서 아이한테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이 엄마가 평소에 아이를 완전히 방치하고 제대로 돌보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게 나보다 잘 키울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아이를 맡겼는데 애가 이렇게 방치되고 있다고 생각하면 아 진짜 가슴 아프죠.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아이를 위해서라도 상대방으로부터 양육권을 갖고 와야 되잖아요.
근데 한번 양육권 이렇게 결정되면 못 바꾸는 거 아닌가요?
아, 그렇게 많이들 생각들을 하시더라고요. 바꿀 수 있어요. 양육권자 변경 청구라는 게 있거든요. 이혼 당시에 친권자나 양육권자가 정해졌다 하더라도 아이의 복리를 위해서 필요한 경우에는 친권자 및 양육권자의 변경을 할 청구할 수 있다고 민법에 정해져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양육권자가 아이를 제대로 키우지 않고 아이를 방치한다든지 학대를 한다든지 혹은 실직하거나 파산해서 아이를 키울 수 없는 상황이라면은 다른 부모로 양육권자를 변경할 수 있다는 말이거든요. 보통은 양육권자가 친권까지 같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친권 양육권 모두 한꺼번에 변경 신청하곤 합니다.
법원에 가서 양육권자, 친권자 변경 심판 청구를 하시면 되고요. 신문이 진행이 돼요. 이 과정에서 양측 부모의 의견을 듣고 가사조사도 하고요. 필요에 따라서는 아이들까지 포함을 해서 부모까지 다 같이 심리조사를 하기도 해요. 그 조사 결과와 이제 양측이 제시한 증거들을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서 아이를 위해서 누가 양육권자와 친권자가 되는 게 좋을지를 결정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걸 아무 때나 막 신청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충분한 근거 없이 막 청구를 했다가 거부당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신중하게 진행하셔야 합니다.
그럼 어떤 경우에 친권자, 양육권자 변경이 가능하냐? 첫 번째로는 당연히 아이가 방임이나 학대를 당하고 있을 때 양육권자를 즉시 바꿔야겠죠. 아주 어린 아이를 밤 늦도록 보호자도 없이 집에 맨날 혼자 둬서 밥도 못 먹게 만든다거나 자기가 연애하는 사람을 집으로 맨날 들여가지고 아이들 앞에서 막 이상한 생각을 벌인다거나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양육권자가 아이를 키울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을 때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질병 때문에 입원을 아주 오랜 기간 해야 된다거나 사고를 크게 당했다거나 혹은 이제 파산이나 실직 때문에 경제적으로 아이 키울 수 있는 여건이 안 된다거나 또 혹은 아이를 아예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맡겨서 키워야만 하는 상황이라거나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이 부분 좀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양육비를 본래의 용도와 다르게 사용 중일 때에도 친권 양육권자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밉다고 이유 없이 면접교섭을 못하게 할 때 역시 해당되니까 주의하셔야겠죠.
네, 이런 모든 이유가 없었다고 해도 아이가 나 엄마랑 살래 아빠랑 살래 이렇게 하면서 양육권 변경을 원한다. 그리고 그냥 같이 살아버린다. 그런 경우에는 친권자 양육권자 변경 사유가 그냥 됩니다. 왜냐하면 양육권자를 정하고 변경하는 모든 게 아이의 복리를 위한 거기 때문이거든요.
음, 그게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법원에서 양육권자를 변경할지 안 할지 결정하는 딱 하나의 기준 역시 두 사람 중 누가 더 아이의 복리와 정서에 도움이 되느냐 혹은 도움이 되지 않느냐 이거거든요.
예전에 저희가 맡았던 사건이 하나 생각이 나는데요. 그 이혼한 지 한 이 년 정도 됐고 아빠가 딸을 키우는 걸로 협의를 하고 이혼을 하셨어요. 엄마는 이제 아빠가 아이를 잘 키워줄 거라고 또 믿고 양육권 포기하고 매달 양육비도 꼬박꼬박 보냈거든요. 근데 그렇게 이 년이 지난 어느 날 우연히 이제 딸아이로부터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돼요. 아빠가 아이를 제대로 보살펴 주지도 않으면서 폭언을 일삼고 심지어 손찌검까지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엄마한테 얘기하면 너 다시는 엄마 못 만나게 할 거다 이렇게 협박까지 해서 이 아이가 그동안 말도 못하고 혼자 끙끙 앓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어머니가 우리 사무실을 찾아오신 거예요. 즉시 법원에 친권 양육권자 변경 청구를 하면서 평소 아빠가 아이를 어떻게 학대했는지 증거들을 모아서 제출했어요. 사실 어머니는 아이만 데려올 수 있다면 양육비는 안 받아도 된다. 어차피 남편이 무직이라 받을 수 있는 돈도 없다. 이러셨거든요. 그런데 그럴 수 없죠. 재산을 조회해보니까 소득은 없지만 재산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쪽에서는 남편이 충분한 양육비를 부담할 능력이 된다고 법원에 주장을 했죠.
남편은 당연히 난 학대도 안 했고 뭐 소득이 없어서 양육비도 못 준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결과는 엄마가 이겼죠. 친권 양육권도 가지고 올 수 있었고 양육비도 평균 이상으로 받아낼 수 있었어요.
그럼 이렇게 청구를 하게 되면 보통 기간이 얼마나 걸리나요?
일반 소송보다는 짧게 걸리지만 그렇다고 무조건 금방 끝나진 않아요. 한 대략 육 개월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이제 만약에 상대방이 아이를 방치하고 학대하는 정황이 있는데 그 양육자한테 아이를 반년 이상 계속 맡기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어, 그럴 때는 또 아이를 즉시 데리고 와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다만 친권 양육자 변경을 해야 정당하게 계속 데리고 있을 수 있는 거니까 꼭 방치나 학대를 했다라는 입증 자료를 준비를 하셔야겠죠.
그리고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요. 폭행처럼 아주 명백한 변경 사유가 없는 이상 친권 양육권자 변경 같은 거는 정말로 아이 의사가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억지로 반복적으로 질문을 해서 누구랑 살겠다고 말하게 시킨다든지 협박이나 회유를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어차피 가사조사를 하면 아이 진심이 뭔지 드러나게 돼 있어요.
아이들은 어른이 아니니까 이게 어른처럼 속마음을 숨기질 못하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아이한테 진술을 억지로 시켰다라는 게 또 드러나면 그게 또 굉장히 불리해질 수 있다는 점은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양육권자 변경이나 친권자 변경 심판 청구를 할 때 어, 이제 방임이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들 하시는데 이 방임의 기준이 일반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법원이 생각하는 기준이 많이 다를 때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뭐 유치원에 뭐 이런 뭐 옷 같은 거 입혀 보내야 되는데 그런 거 제대로 못 입혔다 이런 것도 방임이라 주장하시기도 하고, 그래서 먹는 것도 레토르트 음식을 그냥 데워서 주더라 이런 것도 방임이라고 하시면서 변경해달라고 오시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사실 그런 게 어, 부모 입장에서는 이게 방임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 사유만을 가지고 변경을 하기는 좀 쉽지 않다. 이런 부분들도 있어요.
그렇죠. 이게 다른 상대방 눈에서 보면은 뭐라도 성에 안 차실 수는 있어요. 근데 친권 양육권자를 변경하는 문제는 이 아이의 양육 환경 자체를 완전히 바꾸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는 전혀 다른 세계로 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상당한 그만한 이유가 있어야 되거든요. 어, 반드시 그렇게 중요한 사유인지를 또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법원에서는 현저한 사정 변경이 있는지를 판단 기준으로 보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네. 사소한 것 때문에 바꿨다가 애들 또 학교 옮기고 친구 없어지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이혼 전문 변호사 김정세였습니다.
네, 저는 박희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